오 대 시중은행의 가계대출 총액은 지난달 말일을 기준으로 칠백이십이조 삼천육백억 원, 팔월에만 집계 후 최대치인 구조 육천이백억 원이 늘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이 팔조 구천억 원 증가했고 지난달 감소 추세였던 신용대출은 약 팔천억 원, 전세대출은 사천칠백억 원 정도 불어났습니다. 이처럼 가계대출의 모든 항목이 급증한 배경에는 오늘부터 시행된 스트레스 DSR 이 단계 제도가 있습니다. 스트레스 DSR 제도는 실제 대출금리에 가상의 스트레스 금리를 더해 한도를 추가로 줄이는 제도입니다. 지난달까지 주담대에만 적용됐던 것과 달리 이번 달부터는 일 금융권 신용대출과 이 금융권 주담대에도 반영이 되고 수도권에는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의 추가 금리가 붙습니다. 단 하루 차이로 대출 한도가 몇 천만 원씩 달라지다 보니 제도 시행 전에 하루라도 빨리 대출을 받으려는 수요가 폭발했다는 설명입니다. 금융권에선 이제부터 은행을 통해 충분한 자금을 대출받는 게 어려운 대출 절벽이 찾아올 것이라는 경고가 나옵니다. 오 대 은행의 가계대출 증가율은 팔 점 이삼 퍼센트로 연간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아득하게 넘어선 상황. 이미 금융권은 단순히 한도를 줄이는 것을 넘어 대출 자체를 제한하는 방식으로 사실상의 자체 총량 규제를 시작했습니다. 국민과 신한, 카카오뱅크는 지난달부터 주담대 기간을 삼십 년으로 제한했고 우리은행은 유주택자의 주택구입 목적 대출 자체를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한도 관리가 시급한 일부 은행에선 주담대와 무관한 신용대출과 전세대출 상품까지 제한하고 나섰습니다. 그럼에도 투기 수요를 억제해 가계부채를 잡겠다는 당국의 목표와 상반된 수치가 나오자 업계에선 지역별 엘티브이와 DSR 범위 확대 등 실수요자의 대출도 제약하는 조치가 논의될 것이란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전범진입니다.
금융당국이 이번 주부터 상호금융사와 보험사 등 제이 금융권을 대상으로 풍선효과 점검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은행들이 가계대출 증가 억제를 위해 금리를 인상하고 대출 한도를 축소하자 수요자들이 제이 금융권으로 몰릴 것을 우려한 겁니다. 특히 당국은 대출 신청 건수를 하루 단위로 점검해 대출 증가세가 과도하다고 판단되면 추가 규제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당국이 이처럼 선제적으로 풍선 효과 예방에 나선 것은 은행들이 대출 조이기에 돌입하면서 보험사 대출금리가 은행보다 낮아지는 역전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날 기준 삼억 원 아파트를 담보로 일억 원을 대출받았을 때 금리는 주요 보험사의 하단이 삼 점 오구에서 삼 점 육팔 퍼센트로 국민은행, 농협은행보다 낮았습니다. 대출 수요가 쏠릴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자 제이 금융권에서도 대출 문턱을 높이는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보험업권 일 위사인 삼성생명과 삼성화재는 지난달 주담대 금리를 평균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영 점 사구 퍼센트포인트 각각 인상했고 다른 보험사들도 주담대 금리 인상을 현재 검토 중입니다. 아직 보험사들의 대출 규모가 크게 늘고 있는 움직임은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 사실상 정부의 대출 총량 관리가 본격화된 만큼 추가 규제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전문가들은 전망합니다.
비은행의 대출 금리차도 크지 않고 대출도 또 쉽고 이렇게 되면 비은행권의 대출이 늘어나는 이제 그런 효과가 되는 거죠. 디에스알을 이제 이걸 범위를 넓힌다라는 이제 그런 어떤 방침과도 그 맥을 같이 생각해 보면 아무래도 대출 규제는 비은행에도 어느 정도 그 영향이 이어질 거다.
한국경제TV 장슬기입니다.
단군 이래 최대 재건축 단지로 불리는 둔촌주공 아파트입니다. 무려 만 이천여 가구가 오는 십일월부터 입주를 시작하는데 날벼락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시장에 나온 전세 매물만 천사백 건이 넘지만 전세 대출이 막힌다는 통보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최근 은행들은 무주택자만 대출을 내주거나 조건부 전세 대출을 중단하는 등 사실상 대출 창구를 걸어 잠갔습니다. 금융당국의 전방위적 대출 조이기로 집주인도 세입자도 대혼란에 빠진 겁니다.
대부분의 일반 분들도 다 전세자금 대출 받아서 그거를 선택을 하시는데 그거를 정부에서 다 막아버리면 그게 어려워지죠. 지금 삼십사 평형 전세 시세가 구억 오천에서 십억이에요. 그런데 그 돈을 현금으로 다 하기는 쉽지가 않아서.
둔촌주공 사태는 하나의 예일 뿐 전세 시장의 불안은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서울 아파트 전세값은 육십칠 주 연속 상승할 정도로 공급 부족에 따른 후유증을 앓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세대출 옥죄기까지 더해지며 세입자는 현금이 부족해졌고 잔금을 치르지 못하는 집주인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부실 뭐 이런 부분들은 줄일 수 있겠지만 내 집 마련에 대한 그런 수요 이런 부분들은 또 같이 억제가 될 수 있겠죠. 주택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압박감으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요가 소멸된다라는 거는 주택 공급할 수 있는 그 유인책이 전혀 형성이 안 되게 되기 때문에.
전세난 여파에 월세 시장으로 관심이 과도하게 몰리면 서민들의 주거비 부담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한국경제TV 성낙윤입니다.
이달부터 스트레스 DSR 이 단계가 시행된 가운데 은행권은 자체적인 대출 조이기 정책을 연일 쏟아내고 있습니다. 주담대 만기를 단축해 대출 한도를 줄이고 다주택자에 대해 추가 대출 공급을 제한하는 조치가 대표적입니다. 일부 은행은 전세 대출까지 한시 중단했고 우리은행과 삼성생명은 무주택자에게만 대출을 내주는 초강수도 뒀습니다.
며칠 사이 쏟아진 은행권의 대출 옥죄기 정책에 실수요자의 대출 절벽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일부 인터넷은행은 하루 대출 접수 건수를 제한하면서 이른 아침부터 접속자가 몰리며 몇 초 만에 대출 신청이 마감되는 사례도 생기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 금융감독원은 실제로 가계대출을 받으려는 수요자들과 은행권을 모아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 정상적인 주택거래 과정에서 발생하는 대출 실수요까지 제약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은행권 가계대출 관리 강화 조치 이전 이미 대출 상담 또는 신청이 있었거나 주택거래가 확인되는 차주의 경우에는 고객과의 신뢰 차원에서 정당한 기대를 최대한 보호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대출 절벽 우려에 대해서는 월평균 십이조 원의 주담대 상환액을 실수요자에게 공급하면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일부 금융권의 유주택자 대출 제한 조치에 대해선 실효성이 없다는 부정적인 입장을 표했습니다.
일주택자는 무조건 뭐 안 된다는 둥 이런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공감대가 없다는 쪽이 가깝고요. 오히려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부작용이 있고 원하는 가계대출 억제라든가 특정 지역 부동산 쏠림에 대한 억제 효과는 없는 게 아닌지란.
금감원은 대출 상품 내용을 구체적으로 점검하고 추석 전 은행장들과 간담회를 열어 대출 실수요자 피해를 줄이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이 원장은 이날 우리금융의 동양생명 에이비엘생명 인수 계약과 관련해 리스크 요인에 대한 당국과의 소통이 부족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경제TV 김연입니다.